오늘 드디어 이제 첫물을 한번 따보겠습니다. 기다리고 기다리던 첫물이랄까. 하여튼 일단 익기를 엄청 바랬잖아요. 모든 농가들이 다 똑같잖아요. 왜 이렇게 빨리 안 익지 하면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어떤 이 영상을 보면 벌써 두 번째 따는 분들도 계시고 하는데, 저는 이제 처음 따거든요. 그래서 엄청 오래 기다리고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렇게 딸 때 어떻게 따냐 그러면 이렇게 꼭지째 따가지고 이렇게 꼭지를 이렇게 따버리거든요. 직접 딸 때 바로 거기서 나중에 뭐 따고 하지 않고 지금 막 뜯어 가지고 이제 꼭 이 고추를 따가지고 그렇게 하니까 꼭지가 잘 떨어지더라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니까 꼭지도 잘 떨어지고 또 고추가 상하지 않더라고요. 나중에 이제 하려 그러면 말려서 뜯으려 그러면 꼭지를 딸라 그러면 막 잘 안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따가지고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이때까지는 어떻게 땄냐 그러면 이렇게 땄거든요. 이렇게 요 꼭지가 있잖아요. 꼭지가 붙어 있잖아요. 이렇게. 근데 그냥 요 꼭지는 그대로 놔두고 이렇게 요거만 딱 땄거든요. 이렇게 꼭지는 놔두고 그냥 꼭지는 놔버리고. 근데 어느 영상을 이것도 역시 보니까 이 꼭지가 붙어 있으면 잘 인식을 못 해가지고 나머지 고추들이 잘 안 큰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 고추를 이 생물이기 때문에 인식을 하고 뭐 자각은 하지 못하더라도 이렇게 뭐랄까 이 자연적으로 이렇게 고추가 인식을 한다고는 믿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꼭지째 따주는 게 고추가 인식을 하겠구나 이런 게 좀 타당하게 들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꼭지를 남기지 않고 이렇게 해가지고 똑 따는 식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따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그러면 고추도 인식을 하겠구나. 이렇게 고추가 없어진 거를, 아니면 계속 이렇게 꼭지가 달린 게 있으면 고추가 이게 아직도 달리고 있으니까 영양분을 이쪽으로 보내야 되겠다는 이런 자기 스스로 생각하는 게 아니고 자연적으로 그렇게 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게 조금 타당하더라고요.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그래서 저도 이제 꼭지를 뜯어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게 확실하지 않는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영상을 보니까. 떨어졌습니다. 이런 게 떨어지니까, 잘못해서 떨어지니까 엄청 아까운 생각이 <laughs> 드네요. 이 집에서 반찬 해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차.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저는 계속 이제 요 첫물은 이제 계속 딸 생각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첫물 딴 걸로 이제 일단 씻어 가지고 조금 건조를 시켜 보겠습니다. 일단은 건조기에 넣지 않고 많지 않으니까 자연적으로 일단은 건조를 시키는 데까지는 시키고 이제 건조기에 넣는 이런 방식으로 할까 생각합니다. 일단 이렇게 계속 따가도록 하겠습니다. 간이 싱크대에서 고추도 깨끗이 한번 씻어 보겠습니다. 씻어 가지고 일단 야외에서 조금 말릴게요. 건조기는 있기는 한데 제법 되네요. 이것도. 깨끗이 씻어 가지고 이게 텃밭이니까 뭐 엄청 많이 농사 짓는 분들하고는 틀리거든요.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텃밭에서는 이렇게 한다는 거 보여드리려고 저희 텃밭에서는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하고 이거 보여드리려고 지금 영상 찍는 거거든요. 특별한 뭐 그런 게 없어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비도 많이 맞고 해서 뭐 깨끗할 거거든요. 여기 비가 아마 이런 수도물보다 더 깨끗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참, 이 고추 키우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니에요. 온갖 병 걱정해야 되지. 조금만 고추에 흠이 나 있어도 아, 이거 뭐지 하면서 또 봐야 되고, 잎도 봐야 되고 <laughs> 온갖 것들이 다 걱정이 참 애 키우는 거랑 아, 똑같은 것 같아요. 부모 마음. 작물도 진짜 애들 키우는 거 부모 마음이랑 거기에 <laughs> 미치지는 관심 못 미치긴 하지만 그래도 거의 비슷하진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한번 더 씻어 볼게요. 깨끗하게 해야지 그래도 마음이 놓이니까. 보통 농가에서 다 이렇게 깨끗이 씻고 있거든요. 이제 자동 세척기 뭐 이런 게 있어 가지고 다 하는데, 그냥 텃밭에서 그런 거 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손으로, 수동으로. 아, 물이 시원합니다. 하는 건 될까요? 한 건은 모르겠습니다. 한 건이 될지 안 될지는 말려봐야 알겠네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어, 이 안에 고추가 들어가 있네요. 으쌰, 꺼내야지. 자, 이렇게 펴 말려 보겠습니다. 일단, 여기도 한번 씻어 볼게요. 요거는, 자, 또 비가 올려나 모르겠습니다. 비가 오면 오고. 자, 됐습니다. 네, 여기에 올려볼게요. 으이샤. 떨어지는 거는 주스면 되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일단 한번 말려 보겠습니다.
자, 이제 완성이 됐습니다. 말리는 단계까지. 자, 이렇게 해서 조금씩 조금씩 따서 이제 건조기도 있으니까 일단 최대한 말리다가 안 되면 건조기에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